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말씀인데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것을 약속하신 그런 본문입니다. 이 사랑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그 사랑으로 이겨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치시는 안타까운 마음들이 나타나져 있습니다. 유다를 사람으로 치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중병에 걸려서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자와 같다고 말씀을 합니다. 유다의 모든 죄로 인하여서 그 모든 곳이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은요, 유다의 악행과 죄가 심히 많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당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유학을 어, 왔을 때 어, 제 아이 시온이가 어, 미국 preschool에 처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진급을 하게 되어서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갔는데 어떤 아이, 미국 아이하고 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입이 거칠어서 바른 말을 사용하지 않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시온의, 시온이가 학교에서 와서 영어 몇 마디를 하는데 이 아이에게 배운 영어를 하는데요. 그것이 영어로 된 욕이었습니다. 그때 시온이를 불러서 그 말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들을 다시 사용하면 아빠한테 많이 혼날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그런데 이 시온이가요, 다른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아이였다면 그렇게 직접적으로 크게 혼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진 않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마도 그 부모님께 조심히 다가가서 이야기하는 정도로 그쳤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제 아이가 사용하는 말이 그토록 거친 말을 사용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은 바로 부모의 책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죄에 빠져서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면 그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을 돌이킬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그 아버지 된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요, 말로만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한국말 표현으로요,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 놓아서라도 바른 길을 찾도록 징계를 내려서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그런 징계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유다의 죄의 질병이 도저히 회복 불가능한 상태였기 때문에 온몸이 성한 곳이 없는 정도의 큰 징계를 유다에게 내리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전은 어떤 것입니까? 이 징계 후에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에게는 반드시 회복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 회복 가운데서는요, 우선은 유다를 친 이방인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십칠 절 이하를 보시면 유다의 말할 수 없는 상처로부터 치료함을 받은 새로운 유다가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받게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시면요, 어, 새 살이 돋아난다는 그런 표현을 쓰면서, 어, 십팔 절 이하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전쟁으로 폐허가 된 성읍들 가운데 유다 백성들이 거하게 되면서 그곳에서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소리가 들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수가 많아지고 그들이 온 열방 가운데서 존귀한 자들로 여겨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과 비슷한 예를 한번, 어, 들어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한국의 황폐했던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제시대와 육이오 때를 지나고 나서 온 나라가 성한 곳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래서 산의 나무들조차 거의 사라져버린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 자료들을 살펴보니까요, 그때 산림과 식물을 연구하시는 세계적인 학자들이 일컬어 얘기하기를 대한민국에 나무가 너무 많이 훼손됐기 때문에 이 나라는 다시 산림을 회복할 수 없을 거라고 그렇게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나무의 품종의 개량이 일어나고 그리고 정부와 국민들이 온 힘을 다해서 나무를 열심히 심었죠. 그래서 이천오 년까지는요, 한국에서 식목일이라고 하는 공휴일이 그렇게 존재하였습니다. 아무튼 그런 결과로요, 지금은 한국에 가면 온 산에 나무가 빽빽히 자라게 되면서 그 푸르름을 유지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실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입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데 이렇게 나무를 회복시키는 정도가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많은 자들을 일으킨다고 말씀을 하고, 특별히 이스라엘을 이끄는 영도자로 표현된 참다운 리더들과 통치자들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가까이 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구약시대에는 아무리 거룩한 대제사장이라고 해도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반하여서 그 율법을 깨뜨렸을 때는 지성소에 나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 같은 경우에도요, 하나님께 향을 피워서 드릴 때에 올바른 불을 사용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그 두 아들이 타 죽은 것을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징계가 마친 후에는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허락하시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지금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의 대속으로 인하여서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악에 마냥 참고 인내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때때로는 징계로 내리십니다. 그렇지만 그 징계는 회복을 위한 징계이고 거룩해 하게 하는 징계이고 축복을 주시려는 징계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 모두는 그 징계를 대신 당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특권을 얻은 자들입니다. 이 특권을 깨달으셔서 징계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푸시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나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힘입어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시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은 이 예레미야 삼십 장 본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징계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징계를 내리실 때 얼마나 마음을 아파하시는지 이 본문을 통하여서 표현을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내리시는 것은 우리를 미워하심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그 징계가 내려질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서 회개할 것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징계 이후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회개의 그 역사하심으로 말미암는 회복의 역사들과 하나님께 가까이 함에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약속을 붙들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